안녕하세요. 서프진입니다. 자, 아, 늦었지만 저기 축구랑 농구 승패를 빨리 예상을 해드리고 가겠습니다. 제가 주말에는 일정이 있어가지고 방송을 못했는데 죄송합니다. 자, 라요 대 레알 마드리드 이 경기는 레알 마드리드 승에 마엔승까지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샬럿 대 워싱턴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워싱턴 프렌승 승으로 보겠습니다. 자, 올랜도 매직 대 휴스턴입니다. 어, 이 경기는 올랜도, 올랜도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왜 이러지? 자, 그 다음에 디트로이트 대 오클라호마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오클라호마 승으로 보고요. 프렌승 예상 점수는 이백이십삼 점이 나옵니다. 자, 인디애나 대 뉴올리언즈입니다. 이 경기는 뉴올리언즈 승으로 보고요. 어, 예상 점수는 이백삼십일 점 칠이 나옵니다. 자, 필라델피아 대 피닉스 경기입니다. 이공오 일오칠입니다. 이 경기는 피닉스 승에 이백십육 점 팔공이 나옵니다. 자, 애틀란타 대 밀워키입니다. 이 경기는 밀워키 승에 이백십구 점이 나옵니다. 자, 마이애미 대 포틀랜드입니다. 이 마이애미 승으로 보고요. 예상 점수는 이백십사 점입니다. 자, 시카고 불스 대 토론토 경기입니다. 어, 이 경기는 음, 음? 아, 이 경기는 토론토, 어, 토론토 프레스를 보겠습니다. 이게, 어, 데이터상으로는 토론토가 이긴다가 나오는데, 이 경기 그냥 저희가 모르는 게 있지 않나 이상이 됩니다. 어, 이거, 이게 이거 토론토 역배 한번 가보시죠. 이거 어, 좀 이상합니다. 토론토 역배 한번 갈게요. 자, 자, 멤피스 대 보스턴 경기인데, 이 경기는 보스턴 승으로 보여요. 그리고 예상 점수는 이백이십구 점입니다. 자, 미네소타 대 어, 뉴욕 닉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미네소타랑 뉴욕 닉스 경기는 미네소타 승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마이너스까지. 자, 샌안토니오 대 덴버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어, 덴버 승, 덴버 승의 예상 점수는 삼백, 이백삼십이 점 사가 나옵니다. 자, 댈러스 대 브루클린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댈러스 승, 그리고 예상 점수는 이백이십구 점 오 보겠습니다. 자, 골든스테이트 대 세, 새크라멘토 경기입니다. 어, 어, 이 경기는 골든스테이트 승에 이백삼십오 점 팔이 나옵니다. 자, 유타 재즈 대 엘에이 레이커스 경기입니다. 이 경기는 유타 승이 이백이십이 점 예상합니다. 자, 클리블랜드 대 클리퍼스 경기입니다. 어, 이 경기는 클리블랜드 승, 그리고 이백십오 점, 이백십오 점 예상합니다. 어, 여러분 괜찮은 경기는 저기 밀워키, 어, 클리블랜드, 음, 그리고 보스턴, 이렇게 괜찮아 보입니다. 참고하셔가지고 건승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